치질이 생기셨을 땐 이런 건 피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저희 병원은 건대 육 구역 육 번 출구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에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항문질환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데요. 가끔 잘못된 방법으로 치질, 항문질환을 관리해 오시다가 병이 더 커지는 안타까운 사례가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치질이 걸리셨을 때 하지 말아야 될 것, 피해야 될 것 세 가지. 첫 번째, 약국 약만 먹고 버티지 마세요. 치질을 처음 느꼈을 경우에 대부분 약국에서 구매 가능한 치땡 같은 일반 의약품을 사서 드시는데요. 일반 의약품은 초기 치질에는 효과적이지만 이미 진행된 치질의 경우에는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치질에는 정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간혹 감염이나 출혈이 심한 경우 약만 먹고 버티다가 치료 시기를 놓쳐버려서 변실금이나 근막 괴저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약을 드시고 효과가 없을 때는 반드시 가까운 항외과 항문외과를 방문하셔서 진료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무리하게 손으로 집어넣지 마세요. 치질이 심해지면 밖으로 튀어나와서 손으로 집어넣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우리 손에는 정말 많은 세균과 진균이 있습니다. 항문을 집어넣다 보면 이런 세균들이 치핵 조직에 감염이 돼서 통증이 심해지거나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혈전성 외치핵같이 혈관이 터져서 생긴 치질의 경우에 손을 갖다 대면 크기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원형 그대로 병원에 방문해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좌약은 가급적 피해주세요. 가끔 좌약으로 치질을 치료하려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기본적으로 치질은 외부적인 자극이나 압력 때문에 시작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물리적인 자극이 지속되는 좌약을 사용이 될 경우에는 오히려 병을 키우게 되거나 항문 점막을 약하게 만들어서 치료를 어렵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저희 건대성모외과는 편안한 항문 질환 치료를 위해서 비절개 레이저 치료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니까 혹시 항문 치료에 대한 두려움으로 진료를 망설이신다면 꼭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전문의 장원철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 얻을 수 있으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